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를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희 주님, 저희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오늘은 성 토마스 사도의 축일입니다. 토마스 사도는 베드로 사도처럼 갈릴레아 어부 출신으로 예수님께서 죽은 라자로를 살리시는 그 기적을 보여주셨을 때 옆에 있었던 인물입니다. 이 라자로를 살리는 기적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앞으로 그렇게 부활하실 것이며 스스로 또 그분이 생명 자체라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한 겁니다. 토마스 사도는 분명히 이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사도들이 모인 자리에 나타나셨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토마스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토마스 사도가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토마스 사도를 통해 믿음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토마스 사도는 분명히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지냈고 그분의 가르침을 들었으며 기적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 그도 예수님을 믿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 우리들이 그만한 믿음을 가진다는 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자신의 믿음이 약한데 어떻게 하면 굳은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해 하십니다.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는 분명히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으로 기도와 묵상을 하고 또 그리스도의 성체성사에 자주 참여해서 영적인 양식을 받아야 합니다. 또 양심 성찰과 고해성사를 자주 하면서 자신을 변화시켜 나가야 하고 교리 공부 등을 통해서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하는 등 우리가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랑과 믿음과 희망, 이 세 가지는 하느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노력을 기울이는 가운데 기도 안에서 하느님께 자신이 부족한 점을 청한다면 하느님께서는 분명히 기쁘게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겁니다. 그랬을 때 오늘 토마스 사도처럼 예수님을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정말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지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노력을 해보시겠습니까? 작은 것부터 한 가지씩 천천히 실천해 나가도록 합시다.